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민의소리 어, 방송 김경숙입니다. 네, 오늘은 어, 파시즘으로 가는 민주당만 빼고 투표하자, 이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장기표 대표님께서 역시 어, 새로운 정당, 신당에 관련된 어, 깊은 논의를 진행하고 계셔서 회의가 길어지셔가지고 또 나오지 못하셨는데요. 어, 그리고 또 우리 훌륭하신 고도환 총장님 또 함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훌륭한 것만 빼면 맞는 말씀입니다. <laughs>
아유, 국방의 의무를 다하시고, 그리고 또, 어, 국, 국군에 참여하셔가지고, 어, 오랫동안 하시고 전역하신 거잖아요.
예, 예, 예.
네. 훌륭하신 분이죠. 네. 그런데, 음, 지금 우리의 제목을 파시즘으로 간다, 민주당이. 이제 좀 뭐 이해가 잘 안 가시는 분도 있을 수 있는데, 늘 저희 방송에서 얘기했습니다. 장기표 대표님께서도 하시지만 민주당의 지금의 모습은 전체주의다. 이제 전체주의 중에 구체적으로 이제 정치적으로 모습을 드러낸 대표가 파시즘이다 보니까 제목을 저희가 조금 세게 잡긴 했습니다. 근데 어, 최근에 너무 어이없는 사건이 벌어졌죠. 민주당만 빼고 투표하자, 이걸로 고발당한 교수님이 계십니다. 그리고 언론사도 있고요. 근데 그 임미리 교수님이고 어, 신문은 경향신문입니다. 이, 투, 이 얘기를 보수 진영에 계신 분이 한 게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이 건을 얘기를 좀 해볼 건데요. 임미리 교수님이 경향신문에 낸 칼럼 때문에 임미리 교수와 경향신문이 모두 고발당했습니다.
예.
어떤 내용인가요?
어, 이게 뭐 방금 제목에서도 얘기를 했습니다만 파시즘이라는 게 별거 아니에요. 또 나치즘은 또 별거 아니고 뭐냐, 이 전체주의로 가는 게 그게 파시즘이고 나치즘입니다. 근데 지금 같은 대명천지 이십일 세기 한중간에 대한민국에서 이런 파시즘적, 나치즘적 이런 정치 행태가 벌어지는 것은 이건 용납할 수 없습니다. 이 현 정권이 국민을 우습게 보는 거요. 근데 어제도 얘기했습니다만 이 완전히 국민을 바지저고리 핫바지로 취급하지 않으면 이런 전체주의 요소는 정치 행태를 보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파시즘으로 가는 민주당 뭐 이런 얘기는 결코 과한 제목이 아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어, 이, 그 임 교수 칼럼에 보면은 그 추미애 법무장관하고 윤석열 검찰총장 간 갈등하고 검찰개혁을 둘러싼 여야 대립을 거론하면서 정권 내부 갈등과 여야 정쟁에 국민들의 정치 혐오가 깊어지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자유한국당에도 책임이 없지는 않지만 더 큰 책임은 더불어민주당에 있다. 이렇게 지적을 합니다. 예. 그렇게 하면서 촛불 정권을 자임하면서도 국민의 열망보다 정권의 이해에 골몰하기 때문이라고 얘기를 했고, 권력의 자유, 사유화에 대한 분노로 집권했으면서도 대통령이 진 마음의 빚이 국민보다도 퇴임한 조국 전 장관에 있다 라고 대통령이 지난번에 뭐 무슨 연두회견인가 그때 얘기를 한 걸 저도 들은 일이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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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가 막힌 대목입니다. 대통령의 공적인 자리에서 개인적으로 어떤 장관에게 자기가 마음의 빚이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는 정말 대통령으로 중대한 결격사유입니다. 네.
마음에 있어도 <laughs> 그런 얘기를 해서는 안 되죠. 국민한테 미안해야지 왜 일 개인한테 미안한 거를 다른 것도 아니고 대통령이 연두교시, 그 연두 기자회견에서 그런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까? 그 얘기는 곧 아까 뭐 제일 처음에 얘기를 했습니다만 국민을 우습게 보지 않으면 있을 수 없는 현상이다.
네. 아니, 그것만 있었습니까?
이렇게
송철호 씨가 당선되는 것은 내 희망, 소망이다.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대통령이 그게 소망이면 됩니까?
어, 우리가 흔히 하는 소리로 민주주의를 떠받드는 두 개의 축이 하나는 법치주의고 하나는 이 선거에서의 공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에, 타는 목마름으로 어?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민주 민주하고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오늘까지 온 사람들이 정권을 잡고 난 뒤에 울산시장 선거 그거 추진해 나간 과정을 한번 보십시오. 어? 그 있을 수 없는 일을 문재인이가 자기가 직접 얘기하면은 좀 뭐 마음에 좀 거리낌도 있고 나중에 이제 들통이 나면은 곤란한 일이 있을 것 같으니까 비서실장을 통해서 송철호한테 야 나와라 이렇게 얘기를 하게 하고, 또 청와대에 지금 비서진들이 모두 여, 여덟 개 비서진이 있는 걸로 내가 아는데 그 비서진 전체가 달라들어 가지고 이 상대 후보를 매수를 하고 또 보직을 이렇게 제시를 하면서 주저앉게 하고 결국 경선도 안 했어요. 경선도 안 하고 전략공천한 셈이에요, 그게. 그런데다가 공약까지 만들어주고 또 이 야당 그때 그 김기현 뭐 울산시장은 잘하고 있는 사람이고 또 인기도 있고 그냥 나누면 될 것 같으니까 이거를 그냥 털어내 가지고 뭐 털면 또 틀린 게 있겠죠. 그래가지고 이거를 계속 경찰로 하여금 발표를 하게 하고 신문에 내게 하고 흠집을 내고 결과적으로 이제 떨어지게 만들고 자기 뭐 삼십 년 직인가 무슨 뭐 그런 그 이 송철호 씨를 당선시키게 이런 것은 결국 민주주의의 근간을 완전히 무너뜨리는 행위입니다. 이거는 이거 자체가 사실 탄핵감이고 탄핵보다 더한 것도 해야 됩니다. 이건 사실.
이 권력의 사유화죠.
예, 예, 예,
이 임 교수, 임 교수가 지금 칼럼에서 쓴, 어, 지난 촛불이 그 국민의 분노의 핵심은, 어, 박근혜 정권이 권력을 사유화했다.
예. 예.
그런 여러 정황들로 인해서 국민이 분노했는데, 어, 그 말 그대로 대통령이 퇴임한 어떤 조국 장관 한 사람에게 마음의 빚이 있고, 그 다음에 어떤 한 친한 사람의, 어, 선거를 붙여주는 것이 청와대의 공식 업무였고, 어, 공식 업무였습니다.
그, 결과적으로 그런 거지. <laughs> 그래 된 거지. 예, 예, 예.
그리고 그 공식 업무의 업무가, 어, 나오지 않습니까? 그 공소장에 나옵니다.
예, 예.
그리고 모든 상황에 대한 보고 라인은 국정상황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완전히 공식 업무였고요. 그리고 그 공식 업무가 한 일들은 다 불법 천지였고 선거법 위반이었고 뭐 다 그런데 이것만큼 권력의 사유화가 어디 있습니까? 이건 권력을 사유화했기 때문에 이, 어, 일어난 일이고요. 국민을 위한, 어, 정치라기보다는 대통령 개인의 소원 풀어주기 정치를 한 거예요.
그 권력, 예.
예, 그러니까 권력의 사유화죠. 이건 탄핵감입니다, 진짜로.
예.
네.
그 권력의 사유화를 가지고 얘기를 하게 되면 자기들은 뭐 박정희, 어, 박근혜 저 정권이 뭐 권력의 사유화 해가지고 최순실 얘기도 하고 했는데 사실 이거는 이천십칠 년 초에 장경태 대표께서 대선 출마를 하면서 이런 얘기를 한 게 있습니다. 뭐 다들 아시는 얘기인데 박근혜한테 최순실이가 한 명이 있다 그러면은 문재인한테는 <laughs> 최순실이가 열 명이 넘는다. 이런 얘기를 공개적으로 했고 또 그 얘기를 많은 사람들이 인용해서 이야기도 했는데 결과적으로 지금 최순실이가 현 문재인 정권에서 최순실이는 열 명이 아니라 청와대 비서진 전체가 최순실입니다.
예, 지금 상황이 그렇죠. 네.
그래서 이게 완전히 권력의 사유화라고 얘기를 해도 뭐 자기들은 할 말이 없을 거예요.
아니, 거기에 이제 민주당까지 덩달아 가지고, 민주당, 더불어민주당이, 그러니까 지금, 어, 선거사범들을, 어, 선거사범으로 지금 피의자로 기소된 사람들을 버젓이 공천하고, 예, 그 사람들 지금 출마가 유력하고, 그 어떠한 반성도 없습니다.
아니, 아니. 아, 네 명이나 공천 내보냈잖아. 예.
거기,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계속 되다 보니까 사실, 어, 임미리 교수나 경향신문은 우리가 다 알고 있지만 이 보수, 어, 쪽 교수가 아닙니다. 그리고, 어, 신문도 보수 쪽 언론이 아니에요. 그런데, 너무너무 하는 일이 기가 막히고 어이가 없으니까 칼럼을 쓰지 않았겠어요?
아, 근데 이것도 보면은 사실 이제 고발한 <laughs> 내용을 보면은 민주당의 그 대표 누굽니까?
네.
그 저, 이해찬 씨가 이걸 고발을 한 걸로 지금 알려졌는데, 이게 자기들이 하면 무조건 선이고 자기들이 한 건 무조건 옳고, 따라서 이런 비판을 하는 거를 어 그냥 깔고 뭉개는 것도 아니고 그냥 재갈을 물리는 식으로 이래 하면은 효과가 있을 줄 알았는데 또 효과도 본 일도 있어요, 과거에.
이해찬 대표. 음.
그러나 지금 현재 오늘 신문에도 보면은 이낙연 지금 종로에 출마하는 그 전 국무총리 이, 이 사람이 야, 그 좀 그 저, 저 고발하지 말고 취소를 해야 된다. 왜 그 사람이 왜 취소를 한다고 얘기를 했겠어요? 어? 이거 자체가 엄청나게 민주당 그 오번 선거에 영향을 줄 수 있고 민주당이 망하는 행위, 이런 오만한 정권은 없습니다, 사실. 그래서 이낙연 씨가 아, 이거 큰일 났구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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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고발하고 일어나가면 우리 망하는구나. 그래서 고발을 취소하라고 하는 얘기 아닙니까?
지금 이 이해찬 대표의 이 말도 안 되고 엉뚱한 고발 때문에 아주 여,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예. 음.
뭐냐면 어, 민주당만 떼, 빼고 투표하자 이거를 자신의 페이스북이나 글에 공개적으로 쓰는 거예요.
예. 아하.
그러고서는 나도 고발해라 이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도 지금 고발 당할 겁니다. 어, 민주당만 빼고 투표하자 이 얘기하면 민주당으로부터 이제 고발을 당하는 거예요. 네.
아, 아, 그, 지금 민주당이 그렇게 했으니까 그 진중권 교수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런 식으로 뭐 나도 고발해라 하고 이렇게 이제 뭐 얘기도 하고 이랬다는데, 이게 말하자면 열풍이 일고 있습니다.
네네네.
어?
네.
방금 우리 저 김 여사 말씀하신 대로 우리도 이 <laughs> 방송하고 뒤에 고발될지도 모르겠는데, 아, 난 개인적으로 고발되면 좀 영광스럽다고 생각을 해요. 어? 우리 같은 사람을 고발한다 이거요. 어? 존재 없는 사람을. <laughs> 아이고, 얼마나 영광입니까? 아, 고발당하면 좀 불러다녀 봅시다. 가가지고 조사도 받고. 어?
네. 그 민주당만 빼고 투표하자 이거 해시태그 다르면 고발 당합니다.
예, 예, 예.
네.
아, 예.
<laughs> 어이가 없습니다, 진짜. 아예. 그 경향신문은 또 왜 고발을 하고 난리예요, 이분들 참.
아니, 경향신문에 이거 칼럼을, 아, 칼럼을 냈으니까.
글 실어줬다고 고발하는 거 아니에요? 네.
근데, 근데 경향신문도 보면은 사실상 이른바 그 진보 계열 신문으로 알려져 있고 한데, 요새는 경향신문이 민주당 말 제대로 잘 안 듣는 모양이지.
예, 그럼요. 네.
그러니까
글쎄 말이에요, 그런가? <laughs> 네.
<laughs> 예전에 말 잘 안 듣는 모양이지.
그럼 지금 그래서 어 뭐 민주당 내에서도 이 고발은 너무한 거 아니냐 좀 이런 이제 의견이 좀 있다고 하는데 이 그
예, 예, 예. 아니, 너무한 게 아니고 방금 내가 <laughs> 얘기한 대로 오늘 나도 그 기사를 봤는데, 이낙연 지금 종로에 나온 전 국무총리가 당장 이거 저 취소 안 하면 큰일 난다 하고 얘기를 해서 취소를 종용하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우리 이해찬, 어, 어, 우리 아닙니다.
네.
이해찬 대표께서 완전히 꿀먹은 벙어리처 입을 꽉 다물고 계신답니다, 지금.
아, 근데 이해찬 씨가 이제 뭐 당 대표로서 이제 선대본부장이나 뭐 이런 걸 할 텐데 그 사람도 선거 전문가 아닙니까? 이른바 뭐 전문가적인 그런 견해에서 이걸 계속 밀고 나가야 이번 선거를 이긴다든지 유리하다든지 뭐 그런 판단이 있겠죠. 그러나 국민을 <laughs> 이기는 정권은 없다 하는 게 좀 일반적인 인식이고 또 그렇습니다, 사실. 그런데 이제 국민, 방금도 얘기한 대로 국민을 너무 우습게 알고 무시, 무시하는, 예? 진짜 바위저고리 핫바지로 생각하는 이런 오만한 태도가 나는 이번 총선 결과를, 결과를 굉장히 의미 있고 참 재미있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지 않겠는가 이렇게 기대를 합니다.
아, 진짜 이게, 어, 특히 민주당 안에 이해찬 대표나 뭐 등 친문, 친문이라고 하는 분, 사람들이 있잖아요.
예.
청와대 임종석, 뭐 조국, 어, 뭐 있잖아요.
예, 예, 예,
한병도, 어, 사실 뭐 예를 들어서 임종석, 한병도는, 어, 마, 많이 아는 전대협이잖아요.
예.
예, 그런 사람들이 친문들의 핵심인데 이분들이 정신세계가 정말 연구 대상이에요. 네.
근데 내가 알고 있는 그 상식으로서 또 이 사람들이 보인 정치적인 행태를 가지고 생각하면은, 어, 특히 임종석 같은 경우에는, 어, 너무 친북 일변도로 경도가 되어 있습니다. 어? 물론 뭐 자기들이 소신을 가지고 친북을 하든 뭐 종북을 하든 할 수 있는데, 이게 책임 있는 정치적인 자리에 있는 사람들은 친북을 한다, 종북을 한다 하면은 국민들한테 내가 왜 친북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가, 종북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가에 대한 대답이 있어야 됩니다. 해명이 있어야 되고, 무조건 친북을 하고 종북을 하면은 그럼 국민들은 뭡니까? 그 사람들을 왜 찍어주고 왜 뽑아줬습니까? 에? 물론 뭐 국민들도 친북하고 뭐 종북하는 국민들도 있을 수 있는데 또 그, 그, 그거 하지 않는 사람들이 <laughs> 내가 볼 때는 지금 대한민국이 더 많은 것 같아요. 근데 거기에 대한 대답은 없어요. 일방적으로 그냥 무조건 북한을 업고 가자 이런 식이고, 안고 가자 이런 식이고, 무조건 도와줘야 된다 이런 식이고, 어? 그래서 그거를 방해하는 대한민국의 반북한 세력은 이거는 뭐 완전히 막 역적이고, 어, 미국 사람들이 그걸 또 뭐 미국 정부가 이걸 이제 못하게 방해를 하거나 제재를 하면은 그거는 완전히 쳐부셔야 할 어떤 그런 대상이고, 이래 되면 누가 이런 사람들을 지지를 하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게 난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네, 그 지금 에, 국- 어, 장성 출신이신 우리 고도한 어, 총장님께서는 네, 육군 대령 출신이십니다.
예. 아, 나 장성 출신은 아니고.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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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특히 이제 안보나 아, 외교 이런 부분들의 이슈들이 나오면 굉장히 이제 중, 어, 어, 관심이 많이 가지고 특히 이렇게 무책임한 종북주의자들이 어, 나라의 근간을 흔들고 어, 그리고 사실 뭐 안보라는 게 상호 호혜적이어야 되는데 북한은 지금도 정확하게 남쪽 남한 그러니까 대한민국을 괴뢰 정부로 생각하고 있고 실제로 그렇게 취급하고 있어요.
흥분을 하지 내가. <laughs> 예, 예.
그래서 그 사람들은 다양한 뭐 가면 전술, 위장 전술 등등 이런 어 쉽게 말해 진보나 이제 이런 쪽에서 통일전선 전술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자신들이 목표를 설, 설정, 음, 목표를 에, 실현시키기 위하여 어 이게 전략적 전술적 음, 이합집산을 하는 거를 통일전선 전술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이런 일들을 다양하게는 하지만 북한이 정확한 생각은 남한은 괴뢰 정부예요. 그러니까 양립할 수 없는 정부라는 생각을 아직도 정확하게 갖고 있는데, 이 임종석류의 어, 전대협 핵심들은 그러니까 너무나 낭만적이고 너무나 안이하고, 그리고 또 저는 저는 사실 이 사람들을 대학 때부터 알고 있던 사람들이라 내가 직접 뭐 안다는 게 아니라 저는 이제 팔십육 학번이라 가지고 전대협 탄생 시기에 대학을 다녔어요. 근데 저희가 대학을 봤을 때 저는 대학 때도 너무 이해가 안 갔던 게, 도대체 그러면 너희는 왜 대한민국에 사냐? 대한민국을 부정하고 대한민국을 살아요. 그러니까 이런 굉장히 정신적 모순 속에 있는 거예요. 대한민국 정부가 문제가 있고 뭐 군사 독재 정권이고 뭐 그러니까 뭐 대한민국 정부를 부정하는 이유가 태생이 대한민국 정부가 정당성이 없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laughs> 저는 그때도 어이가 없는 게 그런 게 뭐냐면 부모 예를 들어서 그런 거예요.
음.
부모님이 태생이 좀 어, 그럼 저 비천할 수도 있고 뭐 이럴 수 있잖아요. 그러면 그게 그런다고 내 부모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너무 어이가 없고 자존감이 너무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저는 대학 다닐 때부터 엔엘 특히 이 그 종북 주사파들 보면 이해가 안 갔어요. 그러니까 뭐 그러면 더 보기 좋고 더 번듯하고 보이는 나라 가서 살지 왜 이렇게 비천하고 어? 어 뭐 저기도 없고 민족적 정통성도 없고 이런 정부에 태어나서 어 대학 다니고 혜택 받고 그리고 또 그런 나라에 왜 정치권에 출마를 합니까? 그럼 진짜 이해가 안 갔습니다.
그, 이 주제하고는 좀 약간 좀 빗나간 그런 경향이 있는데, 뭐 말이 나온 김에 내가 한마디만 더 보태면은, 사실 그 북한 정권은요, 어, 정권 유지를 뭘 가지고 정권 유지를 하느냐 하면은,
네, 네. 좀 빗나갔습니다. <laughs> 네.
국민 탄압을 가지고 정권 유지를 하는데, 국민을 잘 먹고 잘 살게 해서 정권 유지를 해야지 탄압해서 정권 유지하면 어떻게 합니까? 근데 탄압을 하는 그 방법을 보면은 꼭 우리 대한민국 정부하고의 갈등을 부추겨서 이 사람들이 국민을 탄압해요. 예? 그걸 하지 않으면 이 정권 유지가 안 돼요. 근데 이런 정권을 그 이제 추종을 하고 도와주지 못해서 안달을 하고 환장을 하고 이러면 어떻게 합니까? 얘네들이 그 말, 말을 내가 조금만 더 하면은 얘네들이 정권 유지를 하는, 하는 게 이 대한민국 정부와 갈등을 부추겨서 한다고 했는데 그 방법을 보면은 우리가 다 아는, 음? 아웅산 테러라든지 울진 삼척 무장 공비 사건이라든지 일일이 저 청와대 테러 사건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와가지고는 뭐 이제 천안함 폭파라든지 연평도 포격이라든지 잠수함, 동해안 잠수함 사건이라든지 이런 걸 가지고 이제 갈등을 부추긴답니다. 그런 갈등을 부추기면서 내부 단합을 시키고 내부 통제를 하는 거죠. 근데 이런 그 비정상적이고 비합리적이고 정말 정말 있을 수 없는 그런 일을 하는 정권을 뭐가 좋다고 추종을 하고 그거를 못 도와줘서 환장을 하고 더더구나 배운 사람들이, 임종석이 같으면 내가 알기로 한양대학 대학 학생회장 출신으로 알고 있는데 한양대학이 우리나라 유수한 대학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네.
어? 그런 대학의 학생회장 하려고 하면 아무나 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 뛰어난 학생이었어요. 어? 그리고 그런 걸 딛고 지금까지 계속 정치활동도 했고 자기가 사회생활을 했는데 그런 뛰어난 머리와 뛰어난 어떤 그런 이저 능력을 가진 사람이 왜 내가 방금 얘기한 이런 불합리하고 비합리적이고 정말 민족을 말살하지 않으면 정권 유지가 안 되는 그러한 정권을 도와주고 추종을 하느냐. 거기에 나는 안타까움이 있어요.
저는 제 대학 때 이제 우리 총장님께서 보시는 게 정확하다고 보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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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대학 때 이 학생, 이 학생들하고 같이 대학 생활을 했기 때문에 좀 더 그들이 가지고 있는 정신 세계를 좀 더 조금은 더 잘 안다고 봐요.
예, 예, 예. 음,
저는 근원적으로 이 특히 이제 종북 주사파 정치권 전대협의 주축 핵심들은 자존감이 굉장히 부족한 사람들이라고 저는 느껴요. 예, 왜냐하면 정치는 스펙이나 아니면 훌륭한 말주변 이런 것보다 자기가 자, 다 딛고 있는 공간이 비천하든 나쁘든 뭐든 그 공간을 사랑하고 아끼는 사람이 정치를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그분들은 여기는 잘못됐고 저기가 좋다는 거 아니에요. 저쪽이 북쪽이 정통성이 있고 여긴 정통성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그런데 이쪽에서 혜택을 받고 이쪽에서 정치에 나가고 이쪽에서 의사결정에 가는 것은 근본적으로 정신적 모순이라고 생각해요. 자기가 사랑하는 고, 자기가 애착을 갖는 공간에서 정치를 해야지.
그, 이제, 음, 예,
그거는 저는 그래서 지금도 임종석이나 아니면 이 핵심들이 어, 정, 그 청와대에서 이번에 일으킨 선거 부정 있잖아요.
예, 예, 예.
이거 보면은 이게 대한민국에 대한 자신들의 정신적인 어, 유착감, 그 다음에 정신적인 애정이 약하다는 거예요.
민주주의 하지 말자는 얘기예요.
어, 그러니까 여기 있는 모든 어떤 시스템은 다 그냥, 다 그냥 이렇게 그냥 뭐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음, 음.
통일, 북한하고 합치는 것만 다 오직 그, 오직 그것만 선이고 나머지는 다, 어, 뭐 무시해도 되고 뭉개도 되고 자신의 목표에 맞춰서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은 그냥 과정에 불과하고 이런 거예요. 이런 굉장히 위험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
그래, 방금 말씀하신 게 아주 참 중요한 요소를 말씀하셨는데, 내가 속해 있는 커뮤니티를 사랑하고 존중하고 정말 이걸 위해서 정말 모든 것을 바치고 일을 하지 않으면, 이건 그러면서 저쪽 그 북한 쪽을 바라보고 그게 예, 그, 그걸 그게 선이고 그게 전체고 우리는 없어져야 할 어떤 그런 조직이고 이래 생각하면은 그럼 우리 뭡니까?
음. 거기가 더 좋아 보이는 거죠. 응.
어? 우리 같이 사는 우리 구성원들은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타도해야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오늘 이제 얘기가 가다가 좀 심각한 얘기로 빠졌는데, 아, 사실 맞는 얘기잖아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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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 지금 민주당이, 이 민주당이, 어, 지금 정권을 잡고, 친문 세력이 정권을 잡고서 대한민국의 법치 질서라든가 아니면 이런 것들에 대해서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고, 어, 공정한 선거 이런 것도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고, 오직 자신들이 집단이 세워놓은 어떤 목표만 생각하는 거예요.
예.
그것만 정의고, 그리고 자신들이 정권을 갖는 것 자체가 정의다라고 생각하는 굉장한 오류에 빠져 있는 거예요. 아주 혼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오늘 뭐 최초에 이 제목을 정하면서 좀 과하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결과적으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게 과한 게 아니에요. 이 사람들의 기본적인 사고방식은 전체주의입니다. 전체주의. 파시즘이고 나치즘이고 일본의 군국주의고, 예? 북한의 지금 하고 있는, 저건 북한이 하고 있는 정치 행태에 대한 어떤 저 정의를 내려놓은 용어가 있습니까? 뭐 세습 독재 이런 얘기는 있지만, 예? 저거는 지금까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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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북한은 파시즘도, 그러니까 거기는요, 왕국이에요. 일 인 독재 왕국이잖아요.
아니, 그 왕국이라고 이름을 붙이기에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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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종교국가. 그 주체사상이 사실 거의 종교에 가깝거든요.
아, 종교는 뭐 종교 다른 어쨌든.
어, 종교 이론에 가깝고, 뭐, 이십 세기 신흥 종교죠, 뭐.
그래서 그러한 정체를 따라가는 지금 현재 문재인 정권은 전체주의를 표방하고 나치즘 어떤 이저 파시즘보다도 더 지독한 그런 전체주의를 하고 있는 이런 정권은 이번 총선에서 끌어내려야 됩니다.
예.
끌어내리려 그러면은 우리가 지속적으로 주장하는 탄핵할 수 있는 그러한 의석을 확보해서 바로 탄핵을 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어, 이번에 총선이 끝나면 국회의원들이 다음 국회가 유월 일일 날 개원을 합니까? 예.
네, 예.
그러면 유월 달 내로 그냥 탄핵을 시킬 수 있도록 해가지고 그냥 대선도 금년 내로 다 치르고 해서 이제 끌어내려야 돼요.
아, 대선을 오래 치르자.
아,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아니, 이번에 탄핵을 유월 일일 날 등원을 해서 유월 달에 탄핵을 시키면, 아, 그렇지.
<laughs> 예, 일 호 법, 일 호 법안으로 탄핵 소추안.
탄핵, 어, 탄핵 소추를 하면, 뭐, 헌재에서 또 그 심의하는데 한두 달 걸릴 거 아니에요.
네.
응?
네.
그러면 그냥 한두 달 걸리면 뭐, 팔, 구월 될 테고, 시월 달쯤 해서 대선 해가지고 대선 날짜 잡으면 금년 내로 대선 해가지고 저 끌어내려야죠.
네.
탄핵하면은 저 문재인이 그냥 저거 대통령 못하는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지금 문재인 대통령은, 음, 지금, 어, 그렇고, 민주당도 그렇고, 어, 국민에게 마음의 빚을 지고, 국민의, 어, 국민에게, 어, 정권을 위임받았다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어, 그, 조국에게 마음의 빚이 있고, 어, 민주당은 친문에게 마음의 빚이 있고, 예.
예, 예, 예. 음, 음, 음. 조국에만 마음에 빚이 있겠습니까? <laughs> 그 송철호한테도 빚이 있고 뭐.
송철호에게도 마음의 빚이 있고, <laughs> 예, 그렇습니다.
아이고 참.
이거는, 네.
국민학교 오 학년 같아. 국민학교 오, 육 학년들 그 학생회장 선거라도 이래 안 해요. 아이고 참.
네. 정말 해시태그 민주당만 빼고 투표하자 우리 제목 달았는데요.
예, 예, 예,
예, 고발장 오늘 한번 보겠습니다.
예.
<laughs> 네.
그 오늘 아니 그 오늘 고생 많이 했습니다. 난 잘 알지도 못하는 내용 가지고 얘기했는데,
아닙니다. 하여튼, 어, 민주당의 어이없는 똥볼이 참 우리를 웃기게 만들고요. 어, 정말로 이 정권을 빨리 끝내야 되겠다라는 이런 공감대를 사회적으로 훨씬 확산시키고 있어서요. 네, 우리 이제 새롭게 만들어지는, 어, 음, 뭐죠, 미래통합신당에 참여하고 있는 모든 분들이 합심을 해가지고 정말, 어, 초, 사일오 총선에선 압도적인 승리를 해야 할 필요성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강조를 해서 말씀드리면은 어, 사일오 총선에서 <clears throat> 정말 탄핵을 할 수 있는 그런 의석을 확보하고 유월 일일 날 등원을 이십일 대 국회 등원을 시작하면서 바로 탄핵 법안을 제출하고 어, 헌재에서 탄핵이 결정되는데 결정이 안 될 수가 없어요. 결정이 되면은 바로 금년 내에 대선이 이루어져 가지고 새로운 정부가 정말 국민들이 야 국민들이 희망을 갖고 뭔가 좀 비전을 가지고 있고 앞이 내다보이는 그런 정부를, 그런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네, 예, 어, 어, 정말로 국민 여러분, 어, 이 열망이, 희망이 예, 실현이 될 수 있도록 힘을 모아주시고요. 어, 오늘도 저희가 댓글은 좀 읽어드리기 좀 어려운 그런 시스템상 상황입니다. 여러모로 불편을 끼쳐드려 죄송하고요. 어, 방송 또 이번 주는 이렇게 해서 실시간 스트리밍 끝내고 다음 주 월요일, 월요일에는 장기표, 어, 선생님 늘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서 방송을 통해 보고 싶어 하시는 장기표 선생님 또 나오실 건데요. 아, 한 주간 잘 지내시고요. 다음 주 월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했습니다.
네, 오늘 방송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